현장 취재 5월 24일 개원식을 앞둔 양평 옥불사를 찾아가다. 양평 옥불사는 고려불교유가종 소속으로 고려불교유가종은 고려시대 불교의 한 종파이다. 후에 자은종으로 통칭되었다. 신라 유가에는 법상유식학의 유가와 삼밀수행의 밀교유가가 있었다. 신라에서는 모두 종파로 성립되지 않았다. 그러다가 고려시대에 들어와서 법상유가는 유가교문 또는 유가업이라 일컬어졌다. 밀교유가는 신인종이나 총지종 등의 종파가 된 것으로 추정된다. 고려 말이나 조선 초 문헌들의 유가유식계통의 종파 이름으로 자은종만이 보인다. 유가종에 대한 기록으로 동문선에 자유유가종로, 자유유가종로라는 말이 있다. 여기에서 유가종은 유가업의 수좌였다가 승통이 된 자유, 자유를 칭송하는 표현으로 보인다. 양평 옥불사는 5월 24일 개원을 앞두고 공사가 한창이다. 가장 먼저 본지 기자의 눈에 들어온 것은 큰 법당이란 글자였다. 아마도 기존의 절로 따지면 대웅전이 있는 곳으로 큰 법당의 의미와도 통한다. 내부에 들어가 보면 중앙의 불상을 기준으로 뒤편에 옥으로 만든 작은 불상들이 엄청나게 많이 진열되어 있다. 옥불사 관계자에 따르면 과거에는 이런 식의 방식으로 되어 있던 것이 요즘에는 점차 법당의 간소화를 통해 사라지고 없어졌다고 한다. 큰 법당을 나와 뒤편으로 가면 산신각이 나오고 그 옆에는 지장보살이 커다랗게 조형되어 있었다. 그 옆에는 12지신상도 보인다. 양평 옥불사는 그 규모면에서 보면 웬만한 사찰에서는 흉내를 낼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또한 큰 법당 좌측편에는 표정과 몸짓이 저마다 다른 상들이 보이는데 이것 또한 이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큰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다. 개원을 앞두고 주지스님을 비롯한 법당 관계자들의 행동이 빨라지는 가운데 본지는 5월 24일 재방문할 것이다.